빠라 아파파라파파파.
예전보다 강해졌어. 아, 어떻게 해야 하지? 아, 그래. 그런데 이제 한 몸이 된 널 뭐라고 불러야 하지?
어, 나? 아, 나 뭐 뭐라고 부르긴 그냥 나 나잘란이잖아.
아니야, 무슨 소리야? 나 그냥 더 잘난이지.
나잘란이지.
더 잘난이지.
아, 나잘란이라니까.
아, 더 잘난이라니까.
아, 나잘란이라고.
더 잘난. 아, 아, 아.
야, 야.
이제는 나잘란도 더잘란도 아니야. 그냥 한 몸이 된 이상한 괴물일 뿐이지.
뭐라고?
괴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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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친구들, 나 나잘란 맞죠?
나 더 잘난 맞죠?
아이, 아니야, 이건 아니잖아.
아니야.
아니잖아.
호흡 내려다가 자기 자신조차 잃어버리게 됐군.
안 돼. 난 그냥 그대로 나잘란이고 싶어.
난 그냥 그대로 더 잘난이고 싶어.
그냥 그대로 나이고 싶어.
그게 내
꿈이야.